자, 구약성경 사백육십일 페이지 사무엘상서 삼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서의 마지막 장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짧은 내용이기 때문에 전체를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 왕이 마지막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우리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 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오늘 사무엘서 상서 이제 삼십일 장 마지막 장인데요. 사울과 그 세 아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신약과 구약에는 두 명의 유명한 사울이 등장을 하죠. 구약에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등장을 하고, 신약 성경에는 우리가 잘 아는 나중에 바울로 불리게 되는 사도 바울, 원래 유대식 이름이 사울이죠. 두 명의 사울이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두 명의 사울은 공교롭게도 그 인생의 마지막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 사울 왕은 처음에 시작은 참 좋았죠. 모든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어느 왕국이든지 그 왕국을 세운 자가 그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그 왕국을 다스려 나가는 게 고대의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울 왕은 끝이 좋지 않았죠. 끝이 좋지 않아서 그 왕위가 단 자기 일대에 머무르게 되고 자기의 왕위는 결국 다윗에게 옮겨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끝이 안 좋았던 사람이다. 처음에 출발은 좋았지만 끝이 안 좋았던 사람이다. 반면에 신약 성경에 나오는 사울은 처음은 박해자였죠. 예수님을 박해하던 자가 나중에는 가장 강력한 예수님의 전파자가 되어서 그 끝이 너무도 아름답게 인생의 마지막을 마감한 인물이다. 자, 이 두 명의 사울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사울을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지 뭐 그것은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울 왕이 죽을 때 세 아들이 같이 죽습니다. 우리 여기 사울은 이 세 아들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때 죽지 않았던 이스보셋이란 왕을 이제 또 다른 신하들이 세워서 다윗과 계속 경쟁을 하는 그런 내용도 나오죠. 어쨌든 사울이 가장 총애했던 세 명의 아들이 그 아버지와 함께 죽는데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결국 패전을 한 것이죠. 자, 그때 삼 절에 보시면 블레셋의 활 쏘는 자가 사울 왕에게 아주 중상을 입혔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생각하기에 아, 내가 더 이상 이 부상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무기를 든 자에게, 이때는 무기가 아주 귀했기 때문에 모든 병사들이 다 무기를 들고 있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장군들은 특별히 이 무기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이 무기를 들고 다니고 무기를 지키는 그런 부하가 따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 그 부하에게 말을 합니다. 어, 네가 가지고 있는 칼로 나를 찔러라. 예, 나를 찔러라. 이렇게 말한 이유는 유대인들이 가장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들에게 죽임당하는 것을 제일 부끄럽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 죽는 것보다 차라리 차라리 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 근데 내가 지금 힘이 없으니 네가 나를 찔러다오. 이렇게 부탁을 한 것이죠. 그렇지만 아무리 사울이 왕이 이렇게 명령을 한다 해도 부하가 그것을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부탁은 아니었죠. 그래서 머뭇머뭇거리니까 사울이 그 칼 위에 자기가 그냥 자기 몸을 엎드려져서, 엎드려서 결국은 자살을 하고 맙니다. 이 모습을 본 그 부하도 따라서 자살을 하는 것이죠. 자, 어, 이때 블레셋 사람들은 이 사울과 그 세 아들이 죽은 것을 당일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날 팔 절에 보시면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여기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는 전쟁을 할 수 있는 물자나 무기가 부족을, 부족했어요. 그래서 전쟁에 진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다 그 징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갑옷이라든지 뭐 투구라든지 뭐 신발이라든지 뭐 창이라든지 칼이라든지 이런 걸 다 이제 전쟁에 이긴 자가 전쟁에 진 자에게 다 뺏은 것이죠. 근데 그것을 하러 왔다가 이제 사울과 그 세 아들이 죽은 것을 발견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구 절에 보면 사울의 이제 마지막 최후의 아주 비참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아스다롯 신당에 보냅니다. 또 블레셋 백성들에게 그것을 알립니다. 적장의 그 적의 왕의 머리를 우리가 베었다. 이 전쟁에서 우리가 완전히 승리했다. 그것을 알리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어, 일부러 또 사울의 시체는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성벽에다가 못을 박아 놓습니다. 아주 처참하게 죽은 모습이죠. 생각해 보세요. 머리는 잘려 있고 몸만 성벽에 걸려 있습니다. 갑옷도 다 벗겨지고 사실 누가 누구인지도 알아보기 힘들겠지요. 어, 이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으로 사울이 마지막 최후의 모습을 맞이하게 되는데, 다행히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이 소식을 듣고 사울의 시체를 목숨을 걸고 되찾아옵니다. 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했는가? 이전에 사울이 죽임을 당하기 이전에 길르앗 야베스가 침략을 당했을 때 사울이 가서 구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잊지 않고 자기들에게 베푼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사울의 시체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사울의 시체를 화장을 해서 장사를 지내주죠. 나중에 왕이 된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큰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나중에 이 뼈를 모아서 사울 왕의 장례를 아주 성대하게 국가장으로 지내주죠. 자, 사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나라가 새롭게 시작되는 그 초대 왕이었습니다. 우리 뭐 고려시대 태조 왕건, 조선시대 태조 이성계, 뭐 이런 사람들 보면 그 자손들이 대대로 왕을 하잖아요. 근데 왜 사울은 당대에 자기의 왕위가 끊어지고 말았는가? 이 사무엘서에는 사울 왕에 대한 평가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역대기서에 보면 사울 왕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더라. 역대기서에는 이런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죽임을 당한 것은 결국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이다. 사울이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는 참 출발이 좋았지만 하나님께 받은 명령을 결정적으로 지키지 않은 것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아말렉을 진멸해라 했을 때 진멸하지 않죠. 좋은 것을 다 뒤로 빼돌립니다. 이때 하나님께 큰 꾸지람을 들었고요. 또 어, 사울이 어, 전쟁을 하기 전에 이 블레셋과의 전쟁 바로 직전이죠. 어, 사울, 사무엘을 기다려야 되는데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사무엘의 도착이 늦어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직접 제사를 드렸죠. 그건 정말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을 아주 정면으로 위배한 것이에요. 아무리 급하고 힘들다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어겨서는 안 되는데 왕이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 아주 결정적인 실수였습니다. 또 뭐 이래도 저래도 마음이 답답하니까 어떻게 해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일을 왕이 아주 여러 가지를 골고루 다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사울은 어떤 뭐 부패와 비리에 연루되어서 왕의 자리에서 물러난 것이 아니고 결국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그 나무라시면서 하신 말씀이 유명한 말씀이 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이게 혼동이 돼요. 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으로 오해하기가 쉬워요. 늘 우선순위가 내가 우선이고 하나님이 나보다 밑에 있어요. 이것이 잘못된 신앙생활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늘 나보다 하나님이 앞서시고 하나님이 위에 계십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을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지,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 신앙의 출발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우리가 도움을 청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으로 우리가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은 그 자세에서 이제 바뀌어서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최고의 우선순위에 두는 것으로 계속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 가는 과정이죠. 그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이다. 근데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왕이었던 사울의 모습이 그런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갔을 때 결국은 사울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낮아지게 되죠. 하나님의 이름이 오히려 훼방을 받게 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나라의 왕이 머리가 잘리고 그 몸이 성벽에 박히고 그런 아주 그냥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이죠. 이 한 사람의 부끄러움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를 믿는 이스라엘 전체의 부끄러움이 이때 이제 보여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무엘 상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환영했던 한 왕, 그 사람의 마지막의 모습은 이러했다.
근데 이제 사무엘 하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한 왕, 다윗 왕의, 다윗 왕의 모습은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 그래서 원래 사무엘서가 한 권의 책이었지만 성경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둘로 나눠집니다. 사무엘 상서와 하서로 나눠지는데, 그러니까 다 사울의 죽음이 그 나누어지는 기준이 돼요. 인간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한 사람의 죽음, 반면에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셨던 한 사람의 삶을 이렇게 딱 둘로 놓고 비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